자, 동맹은 1000레벨 보라준. 와우. 아, 요즘은 진짜 간간히 랜덤 매칭해서 1000레벨 만나는 거 보면은 진짜 확실히, 아, 1000레벨이 좀 찍기 쉬워졌나봐요. 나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1000레벨이 아니야.
광물이 더 필요하다.
자, 상대방 저그.
아주 좋아.
공허 속으로 들어가려던 우리의 계획이 위기에 봉착했습니다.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라드를 파괴하려 합니다.
보라준 시간정지 버그 아직 안 고쳤죠?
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.
그거 아직 안 고쳐졌으면은 이번 돌연변이에서 약간 난이도가 높아질 가능성이 좀 있다.
그대들 양쪽 유닛을 함께 천상석 주위에 배치하면 천상석이 활성화될 것입니다.
분광기를 천상석에 하나씩 배치를 해야겠다. 아까 위치가 너무 안 좋았던 것 같다. 살짝 애매한 길목이어가지고.
광물이 부족하다.
다 깼나? 아, 다 못 깼네. 차라리 가스 한 통이라도 깨졌으면 보라준이 좀 선가스 하는데 도움이 됐을 텐데. 까비 까비.
아니면 차라리 생각해보니까
이번 적은 저그다. 놀랍기도 하지.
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대로 놔두면 그가 천상석을 조종해 울나르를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.
이 맵에서 포탑러쉬 제라툴로 한번 해볼까요?
적보다 먼저 목표를 차지해야 한다.
생각해보니까 그것도 괜찮을 것 같다.
내 칼날이 다시 한번 준비되었나. 이 지역에서 조각을 찾아야겠다. 알차는
제가 알기로 회오리 바람이 건물들이 이제 회오리 바람 영향을 아마 안 받을 거거든요.
이 조각은 내 것이다.
그런 거 생각하면은 안돼.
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.
적들은 압도할 수 있는 힘이다.
그런 거 생각하면은 차라리 포탑러쉬에 힘을 빡 주는 것도 지금 나쁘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.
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.
난 구원의 길을 주작 못 내 새로운 나를
제가 첫판에 테란 상대할 때는 이쪽에 공허 포격기를 쓸라다가 그냥 안 했는데, 지금 여기서 공허 포격기를 쓰는 이유는 저거는 지금 테란이랑 달리 대공 유닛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공허 포격기로 이득을 많이 볼 수 있어서. 그리고 여기 가시 올라오는 위치랑 식충 나오는 위치 그냥 보고
명예가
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
외워놨다가 이렇게 가르기 계속해서 좀 누적해서 사용해주면은 여기 있는 분수기랑 여러가지.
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.
아직 그거 쓰면 안 될 건데? 아직 정리 다 못했는데? 다 잡았나? 이게 다인가? 아, 아직 남았네요.
나니 이 인간에서 유무세계야.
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에 있어야 합니다.
아, 진짜 멀티 지역에 그만 좀 생겨라.
알차
오케이, 아마 이 정도면 될 거예요.
충정을 바치라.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. 인도의 시기 지혜의 빛이 되리라.
어? 잠깐만, 여기가 아니네? 잠깐만, 잘못 왔네? 잠깐만요! 비켜봐요.
망설여서는 안 된다.
아, 몽수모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잠깐만요. 저 여긴 줄 알았는데 여기가 아니네요. 아, 여긴가? 아, 그런 것 같다.
명예가
일꾼들이 제대로 들어갔을까요? 얘는 도착했고 저 친구는 사라졌군요.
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.
천상석 하나를 활성화했습니다. 그 천상석 방어에 신경 쓰면서 다른 천상석을 확보하는 게 좋겠습니다.
바퀴 학대라뇨.
아몬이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. 이건 신성모독입니다, 사령관님. 가능하면 피조물을 파괴하십시오.
으아치! 아니! 보라준 버프!
망설여서는 안 돼.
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에 있어야 합니다.
자, 여기서는 제라툴 먼저 들어가가지고 살모사를 다 따주고, 그 다음에 제라툴이 뭐 일단 유물 먹었으니까, 유물을 못 먹으면은 좀 위험할 뻔했지만 유물을 먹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손해 아닙니다. 아니 이쪽에는 씨, 탐사정 또 죽었냐? 하여간 지금 일반 게임 그냥 돌연변이 진행 중이기는 한데 뭐 시청자 참여는 제가 뭐 언제나 받으니까요. 가리지 않으니까요.
동맹에 합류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.
여기 잠깐 서 있어야겠다. 아씨, 일꾼이 가지를 못하네. 그러면 여기서 저쪽으로 가라고 했던 일꾼 역시도 사라졌네요. 내가 볼 때 지금 얘 때문에 여기 회오리바람 계속 하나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. 내가 볼 때 얘가 수문장이야 지금. 저 자식.
적을 공격한다.
저 자식 때문에 자꾸 일꾼이 죽는 것 같아.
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. 계속 힘내십시오, 사령관님.
어둠이 우리 모두를 감싸노라.
오케이, 시간 정지 썼어. 큰일 났어 이제. 자, 과연 버그로 인한 난이도 상승은 있을 것인가?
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.
오케이, 공세 세 방향으로 쪼개졌고요.
동맹에 합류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.
오케이, 버그 나왔고요. 좀 바쁘게 움직여야겠는데.
적을 공격한다. 재결합된 이유.
아, 살병 갈릴링일 줄 알았으면은 전투하는 건데. 오케이. 살모사 닦고 소석을 여기에 배치해야겠어.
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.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차지하는 것입니다.
대체 어디로 들어가야 탐사정이 사는 겁니까? <laughs> 와, 나 지금 탐사정 몇 마리 죽었는지 모르겠어.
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.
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.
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. 너무 늦기 전에 천상석을 빼앗아야 합니다.
안 돼!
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.
아, 진짜 울트라 한 마리 보내는 건 진짜 심하다. 다음 판에 특이한 시참을 원합니다. 괜찮으신가요? <laughs> 뭘 하시려고.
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.
오, 잠깐만! 안 돼! 오! 오, 갈귀.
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.
아, 잠깐만요. 저기요, 뮤탈.
시간 정지 중이다.
뮤탈 한 기 조금 에바예요.
적을 쳐라!
아! 이런. 분광기를 여기에 하나씩. 잠깐만, 이쪽에 가던 분광기 어디 갔어요? 여기 있네.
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.
우와.
어둠의 신이 그렇게 쉽게 젤나가의 작품을 타락시켜선 안 되죠.
당연히 그래야지.
자, 그 다음에 여기에 멸자 하나 놓고.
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.
이 땅이 네라짐의 것임을 만천하에 알려라.
근데 시간정지 두 번 쓴 거 치고는 무난하게 지금 그냥 되고 있는데?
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이 주위에 있어야 합니다.
발전. 힘이 무겁구나.
천상석 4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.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.
보너스도 보라준이 해줬고요.
힘이 무겁구나.
클리어. 과부하 8.9%.
천상석 5개가 모두 활성화되었습니다.
무난하게 깼네. 확실히, 야, 돌연변이 자체가 쉬워가지고 그런지.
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. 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.
좋아. 시간정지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무난무난하게 클리어했습니다. 자, 일단은 솔플 한번, 뭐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, 솔플 한번, 그 다음에 무난무난하게 보라준이랑 같이 또 한번, 이렇게 보여드렸으니까, 이번에는 세 번째 판에는 좀